어, 이솝 이야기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여우가 그날따라 아주 재수 좋게 많은 닭고기를 얻게 되었고 그 닭고기를 배불리 먹고도 남을 만큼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남은 닭고기를 잘 감추어 두고 그리고 이제 배가 부르니까 잠이 오겠지요. 그래서 쌓아놓은 집더미 위에 벌렁 누워서 잠자리를 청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삐쩍 마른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나서는 이 여우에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여우 아주머니, 큰일 났어요. 제가 오늘 종일 돌아다니며 뼈다귀 하나 구경하지 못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계란놈은 오늘따라 왜 그렇게 으르렁거리는지, 양치기는 오늘따라 낮잠은 왜 안 자는지, 정말 아무것도 못 먹고 배가 고파 자살할 지경에 이르렀어요. 라고 하소연을 해요. 그러자 이 여우가 하는 말이, 아이고 설마 그렇게까지 하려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니에요, 정말 시장에서 죽겠어요 라고 애걸을 합니다. 배고프니까 뭔가 좀 먹을 걸 달라는 거죠. 아마 숨겨놓은 닭고기 냄새가 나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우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참 딱하군요. 마른 풀이라도 먹겠소? 내가 풀이라면 얼마든지 나누어 드릴 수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우는 감추어둔 닭고기에 대해선 일절 언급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이리는 풀이 먹고 싶은 것이 아니라 고기가 먹고 싶은 판이었는데 이리는 결국 여우한테서 위로만 받고 그 주름 배를 움켜쥔 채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른 이솝 이야기와 다르게 그 이상의 언급이 없이 여기서 끝나요. 대부분의 이솝 이야기는 그 다음 인과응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솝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고 생각을 해보았어요. 왜 이솝이 여기서 이야기를 멈추는 것일까? 그건 다름 아니라 그 다음은 바로 읽는 우리들의 몫이라는 거죠.
우리 중에 이 여우 같은 인색함은 없는지 어려운 때를 맞아서 올바른 물질관을 잘 갖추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말씀과 연관해서 생각해 볼 문제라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돈은 앞에도 두지 말고 등에다 지지도 말고 옆에다 두어라. 앞에다 두면 배금이 되어서 우상이 될까 두렵고, 뒤에 두면 너무 의뢰심에 지배될까 두렵고, 옆에다 두면 사용하기에 편리하다. 이 뒤에다 두면 의뢰하게 되는 마음도 문제이지만 아까 여우처럼 감추어 두고 인색하게 되는 문제가 더 클 수 있다는 거죠. 물질은 결국 쓰라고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쓰기는 쓰되 잘 써야 됩니다. 여기 십칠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자기 연락과 자기 배만 위하는 그 사치는 가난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십 절 하반절은 이것을 미련하다고 말씀합니다. 상대적으로 이십 절 전반부에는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 이 지혜는 어떤 지혜예요? 잘 모아두는 지혜죠. 이 지혜는 먼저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모아두는 것이고, 그 다음은 나누고 섬기기 위해서 모아두는 거예요. 마땅히 하나님의 것이어야 할 걸 도적질해서 모아두는 걸 의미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은 이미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내가 나를 위해 써야 할 것들을 미래를 준비하고 남을 섬기고 나누는 위에 모아두는 바로 그것이 신앙적인 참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나중도 자기만을 위한 축적이라면 하나님은 결코 그의 부요함을 용납지 않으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것은 십삼 절에서 아주 중요한 법칙 하나로 우리들에게 강조해서 말씀해 줍니다. 십삼 절을 우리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예, 아멘. 하나님의 도움을 입으려거든 먼저 남의, 남을 도울 수 있어야 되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자기는 다른 사람의 부르짖음에 인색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매달리겠다고. 자기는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할 줄 모르고 인자를 베풀 줄 모르며 어찌 하나님의 인자와 배려를 우리가 바랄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부자가 자기만을 위해 쌓아두고 자기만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
자기만을 위해 준 것이 아닌데 자기만을 위해 쓰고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주신 물질의 가치가 그에게 더 이상 의미가 없기에 하나님은 그를 데려가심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의 결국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셔요? 헌금을 많이 드리는 거? 물론 그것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향해 섬기고 나눔, 바로 그것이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한 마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 십사 절의 말씀도 같은 맥락에서 그 당시에 좋지 못한 관행을 지적하고 있죠. 뇌물이나 선물이라는 것. 자기 안위를 위해서는 윗사람에게 뇌물 주는 것은 아까운 줄 모르고 가난한 자의 작은 도움을 바라는 부르짖음은 외면하는 것, 그것은 가장 큰 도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윗사람에게 선물 주고 뇌물 주고 하는 것도 아름답지만 하나님은 그걸 귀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곁에 어렵고 힘든 이들을 섬기는 걸 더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우연히 뉴스를 보는데 그때가 연말이었어요. 두 회사를 소개하더라고요. 두 회사의 대조되는 면을 소개하고 있어요. 어떤 면인가? 한 회사는 뭐 그리 큰 회사는 아닙니다. 근데 그 회사는 그 해에 이제 마지막 연말 이제 송년 파티를 하는데 송년 회식을 할 비용을 그 해에는 나라가 어려운 때니까 그 해에 <coughs> 송년 회식의 절반을 회식 비용으로 쓰고 나머지 절반은 어려운 소년 소녀 가장들을 돕는데 쓰겠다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를 말해줍니다. 그리고 또 한 회사는 그 해에 꽤 많은 돈을 벌어들인 어느 벤처 회사를 소개하는데 그 회사는 롯데호텔의 한 층을 하루 임대를 해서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송년 파티를 크게 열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 전관을 임대하는 비용이 무려 이억 이상이나 들여서 그 큰 비용으로 그 회사와 가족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이다 하는 계획을 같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자기들 돈으로 자기 맘대로 쓰는 걸 누가 막겠습니까마는 결코 옳은 일이라고 박수칠 일은 아닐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좋은 사람은 섬기고 나누는 일에 감동받는 일을, 예? 즐거워하고 그 감동받은 마음을 섬기고 나누는데 쓰는 일에 절대 인색해선 안 되는 거예요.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마 이 설교를 잘 하라고 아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제가 놓치지 않았다 싶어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전에 안산의 어느 교회 목사님의 간절한 호소편지, <laughs> 호소편지를 받았습니다. 그게 벌써 세 번째 받는 편지였어요. 똑같은 내용의 편지를 세 번째 받는데 죄송하게도 첫 번째, 두 번째 그 편지를 받아 읽을 때는 별 감동이 없었었는데 세 번째 편지를 받을 때에는 제 마음을 하나님이 흔드셨어요. 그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사모님은 오랜 병중에 계시고 개척한 교회는 임대료가 밀려서 쫓겨나서 결국 가정집에서 개척을 한 게 다섯 번째라는 거예요. 아이들 <laughs> 등록금이며 음, 등록금 밀린 거며 월세 병원비 밀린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을 감동하셔서 저는 즉시 모바일 뱅킹을 통해 정말 몇 푼 안 되는 제 통장의 잔고를 털어서 그분에게 보냈습니다. 저도 어렵고 참 많이 힘들지만 어차피 물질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돌고 돌아 하나님의 손을 거쳐 부어주셔야 되는 일이기에 주님이 주신 감동을 따라 그 물질을 그분에게 전하고 얼마나 후련하고 마음 뿌듯한 그런 시간을 지냈는지 모릅니다. 아마 이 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 설교를 여러분들 앞에 자신 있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칫 놓칠 뻔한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거기 영적인 미덕 두 가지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공의와 인자의 삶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사람은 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는 무엇에 근거하고 계십니까? 공의와 인자가 그 마음에 가득한 간구 생활을 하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십삼 절의 말씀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구하는 생활, 기도 생활이 되려면 공의와 인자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난 화요일이죠. 한 주간 전 화요일에 이 앞에 본문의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드렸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공의와 우리의 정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것은 우리 자리를 지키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넘어서는 걸 뭐라고 그래요? 주제 넘다고 얘기를 하지요. 주제 넘은 인생이 되는 거, 그것 가지고 간구하는 기도 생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하고 싶습니까? 자기 자리를 지키셔요. 자기 자리를 넘어가지도 말고 자기 자리를 뒤처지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야 돼요. 그 믿음이 뭐예요? 공의와 인자예요. 공의와 인자의 마음을 놓친 채 주제 넘은 자리에 올라서거나 내려가거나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생활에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공의, 인자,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마땅한 섬김으로서의 인자와 어우러져서 우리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드리고 또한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부음받는 근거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뒤에 세 가지를 꼽죠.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 이제 이 주간 중에 보게 될 이십이 장 사 절에도 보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크게 다르지 않은 얘기를 여기 이십일 절과 이십이 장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겸손한 거예요. 공의와 인자를 품고 자기 자리를 넘어가지 않는 그 겸손한 마음, 하나님은 그 마음의 간구를 들여주시고 우리에게 두 번째 이십일 절에 보니까 생명과 공의, 앞에 공의와 뒤에 공의가 뭐가 다르겠어요? 앞에 공의는 내가 나의 지켜야 될 자리를 인자와 함께 지켜내는 나의 자리예요. 뒤에 공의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바로 그 공의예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백란 첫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소용없는 일이에요. 우리 이미 이 앞에 삼 절에서 확인했잖아요. 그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공의와 인자, 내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며 구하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이 있지 않다. 우리 예수님께서 힘주어 말씀하셨어요. 제가 언젠가 성탄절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빌려서 빌리며 사신 인생이셨다라는 말씀이었어요. 말구유에 오신 것부터 빌리며 오셨고요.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서 당신을 뉘우신 그 무덤조차도 빌려서 장사 지낸 바 되신 그런 마지막을 보내셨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빌리며 살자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할 수 있거든 빌리지 마셔요. 그 대신에 나누어 줄 수 있는 마음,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섬기고 나눔에 마음을 열고 지갑을 여는 그 풍성한 삶을 사는 은혜의 신앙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드리는 간구에 풍성한 응답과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 마땅히 그렇게 내 자리에서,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겸손한 섬김과 나눔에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 주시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저희들의 마음은 악하고 패역한 마음이 아니라 착하고 겸손한 마음, 끊임없이 주님은 그 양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감동하십니다. 예수 믿는 착하고 좋은 믿음의 마음은 뭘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서 삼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는 아름다운 믿음의 마음은 뭘까? 오늘 주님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인자와 공의다. 너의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라. 섬기고 나눌 일에 눈 감지 말고 살아라. 마땅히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지 말고 자기 주제와 자리를 잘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너의 필요한 생명과 영광과 재물까지와 공의까지 내가 다 인쳐주고 채워주리라. 주님이 약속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족한 인생들을 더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가 도와주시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인생인 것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내가 가지고 누리는 것이 아버지 은혜인 줄을 알 때 그것을 섬기고 나누기 원하는 아버지의 감동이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날 때 그것을 인색하지 않게 나눌 줄 아는 넉넉한 믿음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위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나와 함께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행복과 격려를 줄 수 있는 은혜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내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우리 삼 일 동안 청소년부 수련회가 예정돼 있사온데 하나님 일거예보상으로 내일부터 시작해서 목요일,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여기도 태안에도 비가 올 거라 예보하고 있습니다. 비가 온들 어떻겠습니까? 많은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우리 아이들 오고 가는 걸음 안전하게 하시고 그곳에 머무는 동안 행복한 은혜와 안전한 즐거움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로 이 아이들을 지켜 주옵소서. 이를 위해 준비하며 기도하는 모든 손길들을 주님 꼭 기억해 주시고 기도로 깨어 있어 아이들을 지켜내고 은혜로 풍성해지는 모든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잘 걸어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